안녕하십니까. 시스템경영공학과 강현직입니다. 어, 내 안의 가능성을 믿고 달려온 오 년의 시간, 글로벌 경험과 연구활동으로 빚어낸 스마트 팩토리 전문가의 꿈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체적인 발표는 시간 순서대로 각 학년별 진행하였던 활동들 기반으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일 먼저 일 학년에는 이제 진로 멘토링 캠프인 어, 티비디에서 대학생 멘토로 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그 당시 제가 기획한 전공체험소 프로그램이 최종적으로 선정이 되어서 총괄 책임자로서 프로그램은 끝까지 주도한 바 있습니다. 또 제 전공인 시스템 경영공학의 경영과학 그리고 최적화 분야를 접목시킨 프로그램 진행을 통해서 어, 중학생 멘티들의 긍정적인 반응을 끌어낼 수 있었고, 또 무엇보다 다양한 배경을 가진 대학생 멘토분들과 협력하는 과정에서 치인의 가치를 깊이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어, 이 외에도 이제 네 개의 대학이 연합한 광고 동아리에서 광고단으로 활동하며 광고제 기획과 대상그룹 내부 공모전을 통해서 기업 및 사회적 가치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방안에 대해서 연구를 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일 학년을 마칠 무렵에는 총학생회 대외협력국에 협력, 합류를 해서 코로나 시기 침체된 학교 상권을 활성화하고 또 학생들이 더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다양한 제휴사업을 추진한 바 있습니다. 이처럼 일 학년 시절에는 제 공학 전공 외에도 다양한 학생들과 협력하며 또 교육적, 경제적으로 공동체에 기여할 수 있는 많은 활동들을 수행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당시 활동들은 이후에 제가 진행한 산학 연구 프로젝트나 공모전에 있어서 솔루션을 기획하는데 기획력과 협업 능력에 중요한 밑바탕이 되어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이 학년이 되면서부터는 이제 보다 관심 분야에 가까운 활동들로 도전의 방향을 구체화하기 시작합니다. 먼저 제가 고등학교 시절부터 시스템 경영공학과 진학을 꿈꿨던 이유 중 하나인 어, 전략 및 operation 컨설팅 분야에 대한 관심을 바탕으로 한국소비자포럼 산하 브랜드 전략 및 컨설팅 단체 팀화이트에 합류합니다. 어, 이 경험은 어, 컨설팅 분야에 대한 관심을 더욱 구체화하는 계기가 되었고, 또 산업공학적 시각과 결합을 해서 operation 컨설팅 분야로 제 진로의 방향을 더욱 구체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동시에 해당 분야에 대해서 보다 깊이 있는 학문적 탐구와 또 연구를 하고 싶다는 열망이 생겼고, 이를 계기로 군입대와 함께 편입학이라는 또 새로운 도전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팀화이트 활동을 마친 약 삼 주 뒤 그렇게 입대를 합니다. 저는 미군 부대에 배치가 되어서 카투사로 복무를 하게 되었고, 복무 중에는 카투사 대표인 시니어 카투사에 도전을 해서 한국군과 미군 간의 원활한 관계 증진을 위한 미군 장교들과의 간담회 개최, 어, 전반적인 동시통역 업무, 주간 회의 등을 주도하였습니다. 어, 이러한 활동을 통해서 글로벌 소통 능력과 또 협업 역량을 효과적으로 강화할 수 있었습니다. 어, 또 이와 동시에 일과가 끝난 후에는 편입학을 위한 학업을 꾸준히 병행을 해서 결론적으로 전역 이후에 성균관대학교에 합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제 저같이 편입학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제가 또 직접 제작한 미적분학 및 선형대수학 매뉴얼 노트를 무료 배포하였고, 현재까지 약 육십 명의 수험생들에게 전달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게 더 나은 경험과 기회를 향해 찾아 나섰던 지난 날들의 저의 여정들은 제게 자기주도성과 또 이에 그치지 않고 나눔의 가치로, 나눔의 가치를 깨달을 수 있게 만들어 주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성균관대학교에 합격을 하고 난 뒤 이제 삼 학년부터는 꿈을 향한 본격적인 질주가 시작됩니다. 어, 먼저 operation 컨설팅 분야에서 어, 경쟁력 있는 솔루션을 제시하기 위해서는 어, 데이터 기반 문제 해결 역량이 필수적이라고 판단하였습니다. 그에 따라 데이터 분석 학회 디스커버에서 활동을 시작합니다. 데이터 사이언스, 인공지능 융합, 소프트웨어, 통계학 등 정말 다양한 전공 학생들과 팀을 이루어서 일 년 동안 사회 및 산업의 문제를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서 해결하는 프로젝트 경험을 쌓아왔습니다. 특히나 학회 내부 최대 규모 행사인 학술대회에서 제가 팀장을 맡아서 한 학기 동안 진행했던 어, 프로젝트에서 전체 일 등을 수상하는 성과를 거두기도 하였습니다. 어, 이런 학회 활동뿐만 아니라 이와 더불어 기업과 연계된 산학 연구 활동 또한 꾸준히 또 활발하게 진행을 해왔습니다. 어, 삼 학년 재학 당시에는 판교에 위치한 포스코 디엑스에서 산학 연구 프로젝트의 연구원으로 참여하였습니다. 어, 포스코 제철소의 생산 공정 내 최적 정정 공정 추천을 위한 품질 부적합 예측 모델 개발이라는 주제로 연구를 하였고, 생산 설비 내 엠엘옵스 기술 개발을 적용하는 것이 연구의 목표였습니다. 어, 이 과정에서 처음으로 대학원 선배들과 협업을 하고 또 기업이 실제로 직면한 문제를 해결해 보는 경험을 쌓아왔습니다. 어, 그렇게 이로 인해서 어, 제철소를 포함한 제조기업의 스마트 팩토리화와 또 생산설비 최적화, 효율을 극대화하는 이런 스마트 팩토리 시스템에 자연스럽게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어, 이후에 이 같은 솔루션 설계 연구를 더 깊이 경험해 보고자 사 학년인 현재는 인공지능 고장진단 연구실에서 학부 인턴으로 활동을 하며 제조 설비 내 베어링 고장 예지 및 반도체 공정 장비의 가용도 향상을 위한 고장진단 기술 개발 등을 목표로 어, 연구를 하고 있고, 또 실제 어, 현, 아, 기업 현장 과제에도 투입되고 있습니다. 어, 또한 어, 그렇게 이제 다양한 산업 도메인 설비에 에이아이 기술 고반, 아, 고장진단 기술을 적용하는 연구를 꾸준히 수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연구활동 이외에도 저는 제 시야를 넓히고 또 글로벌 역량을 효과적으로 쌓을 수 있는 다양한 활동 또한 수행해 왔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삼 학년 재학 당시에는 세계 육 대 메이저 청각기기 기업 중 하나인 덴마크의 오티콘이 주최한 공모전에 참가를 해서 어, 데이터 분석 기반 솔루션을 기획해서 전체 대상을 수상하였고 어, 본사로부터 초청을 받아서 덴마크 현지에 파견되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어, 당시 저희 팀이 제안한 서비스 솔루션은 덴마크 대사관에서 진행된 발표 현장에서 한국 지사와 덴마크 본사 임원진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사 학년에는 또 덴마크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전 세계 엔지니어들과 기술로 소통하고자 세계 최대 규모 아이씨티 융합 전시회 씨이에스 이천이십오에 참가합니다. 어, 성균관대학교 반도체 시스템 공학과 교수님들께서 창업하신 어, 스타트업 솔리드뷰의 팀으로 참여를 하였고, 교내에서 단 두 명 선발한 씨이에스 서포터즈에 최종적으로 선발이 되어서 미국 현지에서 활동하였습니다. 어, 현장에서는 전 세계 엔지니어, 투자자, 언론인들에게 한국 스타트업의 기술력을 알리고 또 기술 관련 질문들에 대한 초동 대응 및 한국 엔지니어분들과의 동시통역 업무를 전담하였습니다. 또한 언론사로부터 초청을 받아서 씨이에스 preview show, 브이아이피 투어 등에 참가를 하는 등 어, 공식 행사에 함께하며 공학기술이 어떻게 세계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는지를 현장에서 직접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나 제가 관심을 두고 있는 제조기업의 스마트 팩토리화와 operation 솔루션 구축과 관련된 글로벌 기업들의 부스를 집중적으로 탐방하면서 어, 엔지니어들과 직접 소통하며 어, 실질적인 기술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 같은 경험을 통해서 향후 저는 세계 무대에서 활동하는 전문가로 성장하고 싶다는 포부를 더욱 굳힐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지금까지 저의 도전 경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어, 저에게 있어 학생 성공이란 스스로의 가능성을 믿고 어, 연구, 공모전, 학회, 국제박람회 등 더 깊이 있는 학습과 자아 실현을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며 자신의 가치와 방향을 찾고 이를 스스로 설계해 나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브랜드 전략과 컨설팅 단체인 팀화이트는 제게 operation 솔루션 컨설팅의 목표와 방향성을 제시해 주었고, 이는 성균관대학교에 합격하게 되는 발판이 되어 주었습니다. 또한 카투사로 군복무하며 미군 장교들과 매주 회의를 진행하고 부대 내 전반적인 통역을 담당했던 경험은 공모전 대상으로 덴마크 본사에 파견되고 또 미국 씨이에스에 참가해서 전 세계 엔지니어들과 소통하는 세계 무대에서의 자신감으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데이터 분석 학회 디스커버에서의 경험은 향후 포스코 디엑스 산학 연구 프로젝트와 어, 인공지능 고장진단 연구실 학부 인턴으로 활동하는 동력이 되어 주었습니다.
또 이는 생산 공정의 최적화, 예지 보전, 운영 자동화를 실현할 수 있는 스마트 팩토리 및 operation solution 전문가의 꿈을 구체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되어 주었습니다. 어, 만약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스스로의 가능성을 믿지 않고 이 같은 경험들에 도전하지 않았다면 현재 제가 가치 있다고 믿는 방향성을 찾지 못하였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스스로의 가능성을 믿고 달려온 제 오 년의 시간은, 그리고 지금까지 쌓아왔던 성공 경험들은 앞으로의 진로 계획과 실천을 굳건히 지탱해줄 버팀목이 되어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지금까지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